안녕하세요, 여러분. 효민입니다. 어머나, 왜 이러니? 제가 오늘 액괴 만들려고 왔어요. 지금 액괴 만질 건데 이게 제 프로필이잖아요. 되게 이쁘죠, 파츠들. 네, 일단 파츠들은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액괴 만지는데 거슬리기도 하고 이거는 액괴 만질 때용이 아닌 것 같아서. 네. 제가 친구한테 문자를 보내야 돼서. 네, 어쨌든 이거 한번 만져볼 겁니다. 이제 곧 있으면 한 분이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 누가 들어오실지 모르겠어요. 이거 저희 아빠 폰이어서. 엄마, 음, 이게 조금 더 좋은 거 없나요? 발광? 발광이 더 낫겠다. 이게 더 낫죠, 여러분? 오, <laughs> 오조 앙율롤롤롤 니똥코 사 번 출구. 안녕? 하이루. 아까 만났었지? 응. 내가 아까 켰는데 네 명, 네 분이나 들어오셨다? 네 분이나 들어오셨어. 레몬 유튜브님이랑 노랑나라님이랑 또 오 뭐지 어쩌고저쩌고님 들어오셨는데 다 눈팅하시더라고. 이렇게 만져보라고? 알았어. 너 이 느낌 어디서 많이 봤지 않니? 내 초점이 이상해 얘가 요즘 따라. 초점 안 맞지? 야, 근데 내 목소리 울리게 들린다? 이건 어때? 그러면 이건 잘 보여? 됐다. 음, 정신없다. 안 울려? 어, 이거 뭐야 뭐야 뭐야. 그럼 고맙고. 하하. 아, 그리고 후레쉬도 켤 거야. 초점이 흐리지 자꾸. 맞아. 앞이어서 그래. 이게 자꾸 안 맞아서 내가 흔들어서. 이거 아까 그 액괴야. 너랑 만든 거. 느낌 좋지? 아까 너 액괴 했다 그 뭐지? 두유 넣었어야 했는데. 아, 아깝다. 다른 액괴 있으면 보여주라고? 어, 잠시만. 근데 내가 액괴를 지금 다 버렸거든? 액괴 할 때? 많이 없지만 일단 이, 이 아이는 탱탱볼 같은 아이야.
진짜 청소용 액괴. 어머나 어머나. 미안 미안. 자, 그러고 또 다른 액괴는 말이지. 어, 이 액괴가 있거든? 지금? 너 액괴 좋아? <laughs> 그래? 이 액괴거든? 지금? 아, 왜 초점이 안 맞니? 이 액괴거든? 알파벳? 음, 이거 약간 좀 녹아가지고 뭔가 만지기가 거북하지만 만져볼게. 어, 아니요. <laughs> 오조 안열롤롤롤롤롤 니똥꼬 사 번 출구. 뭔가 근데 나한테 하는 말 같다? 뭔가 되게 니 똥꼬 사 번 출구 이러니까. 근데 그거 무슨 의미야? 야, 있잖아. 너 뭐해? 뭐 하십니까? 영통하고 싶다. 아, 근데 그거 다른 사람이 걸면은 너 통화 비용 안 나와. 아, 있게 만지고 있어? 나도 있게 만지고 있어. 야, 이거 끝나고 내가 너한테 먼저 전화할게. 그럼 너 통화 비용 안 나와. 거든, 액괴를. 야, 나 너 이름 외웠다? 오조, 유- 봐봐, 나 네 이름 이려, 읽어, 읽어볼게. 오조 앙 열롤롤롤롤 니 똥꼬 사 번 출구. 잘 외웠지? 야, 뭐낼까? 늘 게 근데 없어. 늘 게 없으니까 아까 만든 액괴를 조금 더 넣자. 오, 어? 라가침? 그게 뭐야? 키키캔 또 뭐야? 나 오조 앙 열롤롤롤롤롤 니 똥꼬 사 번 출구. 저기 액괴 녹은 거야? 아니 아니 아니야. 지금 액괴 만들고 있는 거야. 오, 넣어버렸다. 자, 이거 섞으면 어떤 액괴 나올까? 좀 더 연한 핑크 액괴 나오겠지? 푹, 푹신한 걸 원한다고. 음, 젤몬을 다 써버렸어, 아까. 남겨둘걸. 괜찮아, 뭐 그럴 수 있어. 뭔가 비주얼이 안 좋아, 되게. 그리고 폰단, 폰당한 액괴 저기요, 니마. 퐁당퐁. <laughs> 저기요, 니마. 아시잖아요. 네, 뭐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어요. 맞아요. 폰단, 폰단한 액괴예요. 정말 폰단, 폰단하죠?
이제 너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좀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. 후후. 아깔레 숑 밑에 마따리빵. 응, 광태, 강태. <laughs> 아이, 뻥이야, 뻥이야. 아니, 뭐, 무슨 왜 또 주문을 외워? 아, 아까도 이상한 주문 외우더니. 이거 좀 더 푹신하게 만들어 볼까? <laughs> 이거 좀 더 넣을게. 다 넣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는. 아, 왜? 통화하죠. 이거 끝나고? 실시간 말고. 알았어. 십 분 뒤에, 십 분 뒤에, 십 분 뒤에. 내가 실시간 끌 때 너한테 말할게. 한 십 분 뒤면 끌 것 같아, 나도. 야, 싫어요? 이렇게 됐는데? 이렇게 됨? 이거 봐봐. 나 먹는다. 에헤. 서영아, 근데 너 액괴 만지고 있니, 너도? 아, 서영이는 니 똥꼬 사 번 출구야? 어디 손가락 맛을. 응, 아니야. 어, 어, 한 번 더 들어오셨는데? 안녕하세요. 지금 누구, 눈팅 하시는 건가? 아니, 지금 누군지 몰라서 지금 친구랑 실친이랑 얘기하다가. 저기 눈팅 하실 거면 인사라도 해주시고 하시면 안 될까요? 눈팅 하시고 싶으시면? 그게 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냥 네 실시간 보는 중. 아, 진, 아, 재미없어. 그럼 뭐 할까? 초키 할래? 초키 할래? 저기 니 똥꼬 사 번 출구에 초, 초키 할래? 나도 깨어주시면서 저 멀리 책상에. 만져 그냥. 너무 귀찮구나. 제가 근데 한 분 들어오셨는데 눈팅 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. 진짜 눈팅 하시는 분 제가 목 잡혀보고 아까 신고 드린다고 말씀드렸을 텐데.
진짜 눈팅하지 말아주세요. 눈팅 왜 하는 거예요, 진짜? 하지 말아주세요, 눈팅. 또 눈팅 하셔가지고 저 지금 매우 좀 눈팅에 대한 안 좋은 악감정이 있는 상태니까 눈팅하지 말아주셨으면 해요. 진짜 눈팅 극혐이에요, 여러분. 하지 마세요. 아니, 그럼 눈팅을 할 거면 좋아요라도 누르셔야 하는가. 아, 그치. 좋아요 안 눌렀다가 안 눌렀다. 그 사람. 그, 시, 그 사람이신 것 같은데? 아까 저 실시간 들어오셨나요? 아까 네 분 다 한꺼번에 나가시더니. 진짜 어이없네. 짠 것도 아니고. 아니시죠? 그러면 댓글이라도 달아주세요. 전 진짜 눈팅 때문에 화가 좀 많이 났어요. 아까 네 분 다 갑자기 맞구독 해주신다면서 튀고 나가고 구독도 안 해주고. 참, 그러, 그러신 분 처음 봤습니다, 저는. 여기 니똥꾸 사 번 출구 있잖아. 초키 할래? 초키 할까? 초키, 초키, 초키. 어, 어? 세 명이다. 두 분 누구신지 모르시지만 댓글 안 달아서 누구신지 모르시겠지만 그래, 빠이빠이. 지금 두 분 나오셨는데 한 분은 제 실친이고 빠이, 너 나갈 거지? 안녕. 음, 나가, 아쉽다. 좀 이따 통화할게. 두 분이시네. 저희 댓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? 어, 한 번 더 보시고 계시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근데 인사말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지금 이건 액괴를 만든 거고요. 이건 액괴를 만질 겁니다. 제 목소리 울림 있고 이렇게 초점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어, 왜 이러니 초점아. 여러분 무슨 하시, 하시고 싶은 컨텐츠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해주세요. 제가 그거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. 아니, 이거는 제가 아까 니똥꼬 사 번 출구라는 친구와 같이 아까 만들어 액괴입니다. 여기 제가 아까 파츠를 그 썸네일에 있는 것처럼 만들었는데 이게 별이거든요. 이거 좀 빼야겠어요. 예, 근데 눈팅하시지 마시고 좀 하시라니, 댓글 좀 달아주시라니까요. 한 분 누구예요? 한 분, 한 명은 니똥꼬 사 번 출구. 한 분은 누구? 진짜 목표, 목록 봐야겠어요. 지금 누가 들어오셨는지. 어디 있냐.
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 웃긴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저도 지금 심심해가지고. 저기 한 분 들어오신 분 누구세요? 좀 써주는 반모예요. 그래야 댓글 다실 것 같아서. 이 액괴는 느낌이 되게 신기하고 좋아요. 네, 일단 좋습니다. 지금 과격하게 만지는 점. 네, 제가 본계에서는 무편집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아빠 폰이어서 그런 거고요. 두 분도 있으시네요. 세 분 됐다, 두 분 됐다, 네 분 됐다. 아, 진짜. 느낌 좋아 보이죠? 좋아요. 근데 약간 좀 찐득한 감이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. 이제 한 분이네. 니똥꼬 사 번 출구야? 저희 니똥꼬 사 번 출구? 대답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니똥꼬 사 번 출구. 나갔나? 걔가 나간 건가? 아니면 한 분 다른 분인가? 어쨌든 눈팅하지 말아주세요. 네, 니똥꼬 사 번 출구씨. 저기 서영아? 서영아 몽한 <laughs> 매직입니다. 어, 저 이제 밥 먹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니똥꼬 사 번 출구에 좀 이따 전화할게. 안녕. 뿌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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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바이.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.